안녕하세요, 임스입니다. 오늘 영상은 LPG 차량의 장점에 대한 얘기입니다. LPG 차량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여러 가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장점 중에 장점, 최고의 장점은 일단은 경제성이죠. 일단 연료비가 굉장히 적습니다. 연료비가 굉장히 쌉니다. 이제 많이들 고민을 하시는 차들 중에서 이제 중형차, 가장 많이들 타시는 K5급, 소나타급 요쪽으로 보시면은 LPI 같은 경우에 연비가 리터당 9.4, 그리고 가솔린의 경우에는 리터당 11.6에서 12.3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단순 연비로만 봤을 때는 가솔린이 11.6에서 12.3으로 훨씬 같은 리터, 1리터당 같은 리터로 조금 더 멀리 갈 수 있겠네요. 근데 이 리터만 봤을 때, 리터당 거리수, 키로수만 봤을 때는 가솔린 차량의 연비는 더 좋아 보여요. 하지만 1리터의 가격이 다르죠. 자, 지금 이제 이 영상을 촬영하는 날짜, 지금을 기준으로 휘발유 가격이 1리터에 1,450원이네요. 즉, 휘발유 차량을, 가솔린 차량을 운행을 하실 때는 1,450원으로 11km, 12km를 갈 수 있다는 건데, LPG 차량, 가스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가스 가격이 830원입니다. 830원으로 9km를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즉, 같은 거리를 가는 가격이 휘발유보다 가스가 훨씬 저렴합니다. 이거는 부정할 수가 없는 메리트고 장점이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LPG 가스차를 타면서 제가 이제 7년간, 8년간 이제 가스차를 타면서 이제 느꼈던 장점들. 제일 좋은 거는 일단 소음이나 진동 자체가 적어요. 사람들이 제가 차 타고 제 차가 가스차라는 걸 이제 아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제 얘기하는 게 되게 조용하다, 되게 떨림이 없다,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소음이나 진동에 민감하신 분들은 LPG 차량 구매하시는 거 굉장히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모품이나 경정비에 대한 비용이 생각보다 저렴해요. 휘발유 차랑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 더 저렴한 수준이고요. 그 다음에 디젤 차량보다는 훨씬 매우 저렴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유시에 혼유 걱정이 없어요. 왜? LPG 충전소는 아예 따로 있거든요. 그러니까 경유인지 휘발유인지 말할 필요도 없고 다른 게 섞여 들어올 일도 전혀 없는 거죠. 주유소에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전혀 없다라는 거. 게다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료비 자체가 저렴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만땅을 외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제가 봤을 때 이게 제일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보이는 충전소에 들어가서 충전하면 돼요. 보이는 주유소에 가서 주유를 하면 된다라는 거죠. 이게 어떤 얘기냐면은 가끔 이제 그 친구들이나 다른 직장 동료들 차를 타고서 이제 다니다 보면은 기름을 넣어야 되는데, 아, 저기는 비싸네. 아, 여기는 좀 비싼 것 같아. 다음에 가서 넣어야지. 다음에 가서 넣고서, 아, 여기보다 저기가 더 쌌네. 아니면은, 아, 우리 동네 가면, 아니면 아는 동네 가면 거기가 지금 휘발유가 제일 싸. 이런 경우들 되게 많더라고요. 조금 더 저렴한 주유소 찾아다니는 것. 근데 LPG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예를 들어 서울 내에서 충전소마다 가격 차이가 있다라면은 최대 5원 이내의 차이예요. 5원. 예를 들어 제일 비싼 데가 지금 835원이다. 그럼 제일 싼 데는 830원일 거예요. 이 정도 차이밖에 안 납니다. 예를 들어 뭐 지방까지 간다 그러면 뭐 830원짜리가 지방에서는 정말 싼 데서는 막 810원, 800원까지 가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어요. 근데 일단 제가 사는 서울 시내 안에서는 저희가 집 근처에 집 주위에 그 충전소가 한 5군데 정도가 되거든요. 4군데에서 5군데 정도가 되는데, 이 5군데 가격이 5군데를 다 돌아다녀봐도 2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제일 싼 데가 뭐 829원일 거고 제일 비싼 데가 831원일 거예요. 1원, 2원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어딜 가서나 마음대로 그냥 다른 데서 더, 아, 저기 가면 더 쌀 수 있었는데, 저기 가면 더 저렴하게 넣을 수 있었는데, 아, 내가 이번에 비싸게 넣었네, 이런 생각을 전혀 안 해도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차비가 쌉니다. 이거를 장점으로 넣을까 말까 좀 고민을 했었는데, 안 그래도 그 친구랑 한번 얘기를 해보니까는 친구는 휘발유차를 타고 있는데 뭐 5만원 이상 넣어야 뭐 세차가 3,000원, 4,000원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가스 충전소 같은 경우에는 기름 넣으면은 대부분 1,000원에 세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비싸야 2,000원 정도 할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차량 세대를 전부 토요일 아니면 일요일 날 몰아가지고 이제 세차를 하는데, 주요 충전하러 가서 거기서 그냥 세차기 바로 들어갔다 나옵니다. 그래서 매주 자동 세차를 1,000원에 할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저는 큰 장점이라고 느끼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장점들이 많이 있고, 이전 영상에서 이제 LPG 차량에 대한 편견과 오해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힘 딸리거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실 필요가 없이 휘발유 차량과 비교했을 때는 제가 오늘 설명드린 이런 장점만 존재를 한다라는 거. 단점은 딱 그거 하나예요. 그 트렁크 공간 조금 좁았던 거. 근데 요즘 나오는 차들 다 트렁크에다, 단점이 하나가 더 있겠네요. 요즘 차들. 뭐냐면은 이제 예전에 단점이 가스통이 차 트렁크에 있어서 트렁크가 좁았다라는 거가 단점으로 꼽을 수가 있었겠는데, 요즘 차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넛 형식으로 트렁크의 스페어 타이어 자리에 들어간다고 하죠. 그러면은 아마 충전하는 양이 적어질 거예요. 그래서 조금 충전소에 자주 가야 된다 라는 거. 근데 아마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도 평균적으로 출퇴근하는데, 경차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충전을 하고 일주일 내내 타도 조금 연료가 남는 편이고요. 루체 같은 경우에는 연료통 자체가 크다 보니까는 이제 열흘 정도는 출퇴근으로 운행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장점은 굉장히 많다. 그리고 장점으로는 제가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연료비 저렴하고 소음과 진동이 적고 소모품이나 경정비에 대한 비용이 저렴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혼유 걱정이 없다라는 거, 그 다음에 충전소마다 주유소마다 가격이 다 똑같다라는 거, 그리고 세차비가 싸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있겠고, 뭐 단점으로는 이제 트렁크 공간이 확보된 대신에 충전을 조금 더 자주 해야 된다라는 거, 요런 차이점이 있을 거고요. LPG 차량, 휘발유 차량 고민하실 때 휘발유 차량보다 LPG 차량의 장점이 훨씬 많으니까 LPG 차량, 네, 꼭 좋은 차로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